빰빠바바밤 빰빰빰 빠바바밤 빰빰빰 빠바바밤 빰빰빰 빠바바밤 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빰.
나부터 간다.
맥스 안녕하십니까, 맥재입니다. 자, 오늘은 빅베이트를 이용한 one tackle로만 한번 베스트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짜리 하라.
자, 오늘 저희가 갈 곳 어디죠?
아직 하고 있는 거.
네.
경북 고령에 위치한 회천의 한 포인트입니다.
<laughs> 네, 가보시죠. Let's get it! 포인트는 좋은데? 물었다! 물었다! 진짜로 빅배! 빅배! 이것이 빅배다! 이것이 빅배다! 무거워, 그냥 묵직했어요.
급배가 아니면 오늘은 minnow.
아니, 입질이 minnow 괜찮을 것 같은데.
급배가 안 되면
아니, 입질이 아까 전에 한번 툭 들어왔어요. 그래서 긴가민가 해서 툭 치고 스테이 줘봤거든요. 근데 나와주네요.
39번 되겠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아, 빅베이트 찍혔을걸요? 이겁니다, 여러분들. 빅베이트. 이런 녀석들이 덤벼줍니다. 사이즈는 뭐 제 생각보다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아, 깨끗합니다. 요 위에 상처가 조금 있긴 한데 요 위에 그래도 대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배스, 채색도 아주 좋습니다. 뭐요?
아까 잡은 거.
아니요? 그거랑 완전 다른데요?
견다.
아, 네.
야, 그걸 시계 넘어지네. 야,
괜찮지.
아니, 야, 잡을 새도 없이 그대로 날아가는 거야. 아니, 괜찮나?
네. 아, 발, 아.
아니, 무슨 넘어졌는데?
와, 기스 개시게 났다.
야, 이 미친놈아.
네? 네?
아니, 어디 꼬에 넘어?
물론 어디 이렇게 돌에 이렇게 팍 걸린 것 같은데. 아유, 발 안에 아프다.
아니, 무슨 잡을 새도 없이 총알같이 날아가네. 아니, 그 와중에 로드는 지키겠다고. 좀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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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고
그
같이 넘어졌으면 100% 불안했을 텐데.
괜찮아, 괜찮다, 괜찮다.
아니, 예?
기스 조금 났다. 됐다.
아니,
네. 아니에요.
아니, 뭐야.
아프지? 아, 피난다, 손에.
아니, 너무 어이가 없을 만큼 총알같이 날아가니까. 아니, 모두 날려보겠다고 모두 집어 던지는 거 봤으면.
진성 낚시인 아니겠습니까? 이게 진성 낚시. 어이씨, 그러고 왜 고프로 개안나. 어이씨. 개안네, 개안네. 어이씨. 뭔지 봐라, 씨.